안녕하세요. 공동체의 시선으로 읽는 종교 쇼케이스 영상입니다. 공동체의 시선으로 읽는 종교라는 과목은요, 우리가 이전 해까지 종교의 이해라는 이름으로 개설되는 과목입니다. 이 과목이 이제 종교의 이해라는 이름으로 개설된 지 좀 오래돼서 이제 리뉴얼을 하고 강의 내용들을 좀 변화를 시키는 그런 개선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. 그런 개선 작업의 결과물로 공동체의 시선으로 읽는 종교라는 교과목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실제로 이 과목은 종교라는 일종의 문화 현상에 대해서 좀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 시선을 통해서 이 현상들을 이해하고 또 지역사회의 이 종교와 관련돼서 발생하고 있는 여러 문제들을 어떤 방식으로 해결을 할 수 있을까라는 차원의 초점을 두고 진행되는 방법입니다. 그 과목입니다. 실제로 스팀이라는 교수법을 좀 부분적으로 활용을 할 생각이고요. 종교라는 게 일종의 인문, 사회 영역의 어떤 그런 문화 현상이지만, 뭐 과학, 기술, 뭐 수학 이런 여러 가지 시각에서 시선에서 이제 종교를 어떻게 바라보고 이해하고 문제 해결책들을 찾아 나갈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초점을 둘 생각입니다. 제 다른 모든 수업들이 그러하듯이 저는 여러분들한테 수업 시간 이외의 과제물을 요구하진 않아요. 대신에 수업 시간에 최대한 열심히 재미있게 하는 그런 수업 내용들을 구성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수강 신청을 하시고 재밌게 저하고 한 학기 동안 수업을 진행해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 학기 시작하고 강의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